안녕하세요, 태지쌤입니다. 오늘은 천우로봇 T2 단계에 있는 복싱 로봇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 복싱 로봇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요. 일단 실제 사람처럼 생겼죠? 여기 머리도 있고 눈도 있고 이렇게 니은자 프레임을 이용해서 사람의 귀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표현해 봤고요. 이제 이건 사람의 주먹이고요. 자, 그러면 한번 특징을 한번 보면요. 여기에 지금 여기죠. 지금 여기 양쪽에 지금 모터가 달려 있는데 이 모터가 이렇게 회전합니다. 모터가 회전하니까 이 프레임을 이용해서 이 주먹 부분이 앞뒤로 왕복 운동을 하죠. 그러니까 모터의 이 회전 운동을 이 주먹 부분의 왕복 운동을 바꿔주는 거죠. 무엇이? 이 프레임들이요. 이쪽도 반대편도 이제 마찬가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실제로 작동시켜 보면 단순하게 그냥 일반 자동차처럼 그냥 반듯하게 쭉 갔다가 부드럽게 쭉 오는 이런 움직임이 아니라 굉장히 막 좌우로 이렇게 막 뒤뚱뒤뚱 거리면서 마치 실제 복싱 선수의 움직임과 굉장히 비슷해요. 실제 복싱 선수들 보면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라 스텝을 밟죠. 좌우로 이렇게 막 뒤뚱뒤뚱 뒤뚱 하면서 스텝을 밟죠. 왜? 이래야만 상대방의 주먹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데, 이 로봇도 보면 실제 복싱 선수처럼 그렇게 해놨습니다. 왜 이게 가능한지를 한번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할 건데요. 자, 여기 두 개의 그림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여기 이렇게 모터가 있고요. 여기 가운데 있는 이 점이 모터의 회전축입니다. 그리고 모터의 회전축에 보면 이렇게 생긴 큰 기어가 이렇게 가운데 이 회전축 부분에 끼워져 있습니다. 그리고 큰 휠을, 바로 이 큰 휠을 또 하나 연결해 놓는데, 자, 이 큰 휠을 만약에 이 회전축에다가 그대로 큰 휠 이렇게 연결을 했으면 이게 그냥 일반 자동차처럼 그냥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자, 그런데 실제로 이 로봇을 보시면, 자, 큰 기어에 보면 여기 가운데도 구멍이 있지만 가장자리에도 뭔가 끼울 수 있도록 이렇게 구멍들이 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큰 휠이 이 중에서 어디에 끼워져 있냐면 바로 여기에 끼워졌어요. 여기 가운데가 아니라 큰 기어의 가장자리 부분에, 여기 사진 그림상으로는 큰 기어의 가장자리 부분에 이 큰 휠의 가운데 부분이 끼워져 있습니다. 이걸 그림으로 표현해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러니까 첫 번째는 모터의 회전축 여기 끼워져 있는 거고, 두 번째 상황은 여기 끝부분 가장자리 부분에 끼워져 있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얘가 그냥 그냥 이렇게 회전하는 게 아니라 얘가 이런 식으로 회전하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러다 보니까 이 복싱 로봇이 뒤뚱뒤뚱 거리는 그런 모습으로 움직이게 됩니다. 한번 그러면 실제 움직이는 모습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복싱 로봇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뒤뚱뒤뚱 거리면서 실제 복싱 선수처럼 이렇게 움직이죠.